네, 오늘 스가랴 삼 장의 말씀을 가지고 그슬린 나무에 돋는 새싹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네, 우리는 스가랴서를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습니다. 스가랴서는 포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스가랴 선지자가 활동했던 때에 기록된 말씀이죠. 이때 이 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 추운 겨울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년이라고 하는 긴 포로 생활을 마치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 귀환했던 그 순간만큼은 엄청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아마 본국으로 돌아왔을 것입니다. 마치 어떤 전역을 앞두고, 아니 전역을 하고 집으로 돌아오는 어떤 그 군인들의 어떤 열망하는 마음과 같을까요? 이제 긴 이 절망, 절망스럽고 정말로 끔찍한 이 포로의 생활을 마치고, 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아, 하나님의 때가 찼다, 이런 어떤 기대와 열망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것입니다. 마치 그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모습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어떤 기대와 열망, 아, 자유, 이런 것들을 소망하며, 아, 이제 다시 우리가 본국으로 돌아가면 우리의 무너진 예루살렘을 다시 세우고, 아, 다시 우리의 다윗 왕의, 다윗 왕 때 우리가 누렸던 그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회복하자, 어떠한 이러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돌아와서 마주하게 된 예루살렘의 모습, 그들이 누려 바라보았던 이스라엘의 현재의 모습은 정말로 처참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황폐한, 너무나 무너질 대로 무너져 버린 예루살렘의 모습을 마주해야 됐기 때문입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그들이 떠났던 예루살렘에 다시 돌아와 보니 그것이 빈 땅이 아니었고 오히려 이방 사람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 땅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터를 잡고 집을 짓고 성전을 짓고 다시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을 회복해야 하는데 오히려 회복할 장소도 집도 성전 터도 아무것도 없는 채로 오히려 황망하고 황폐한 이 땅을 마주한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결국 성전을 재건해야 하는 시도들이 있었지만 사마리아 사람들이 계속해서 방해하고 성전을 짓지 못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성전을 재건하려던 시도는 멈춰지게 되었고 그, 성, 그 멈춰진 채로 십육 년이라는 긴 시간을 또한 보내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시도를 멈추고 학개서에 보면, 이 같은 시대에 어, 사역했던 학개서의 기록을 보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전을 그 짓는 것을 멈추고 각각 자기의 집을 짓는, 짓기로 이제 돌아가면서 여호와의 성전을 잠시 뒤로 하는 모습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기, 어떤 열망과 소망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지만 자신들이 마주했던 현실의 모습 속에는 아, 더 이상 아, 하나님의 때가 지금이 아닌가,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셨는가, 아, 우리에게 소망은 없는 것인가 라고 하는 어떤 절망스러운 하루하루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좋은 모습인지 고민하고 소망을 잃어버린 채로 살아갔던 이스라엘의 모습 속에 스가랴라고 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조금씩 조금씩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이러한 이야기들 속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본문의 이야기는 마치 어떤 법정에 서 있는 어떤 법정 드라마와 같은 모습을 우리가 마주하게 됩니다. 피고인 자리에는 대제사장인 여호수아라고 하는 사람이 앉아 있고 어떤 검사석에는 사탄이 앉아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러한 여호수아를 향해서 사탄이 계속해서 어떤 비난과 너의 어떤 죄의 모습들, 더러워진 너의 모습들을 향해서 계속해서 어떤 비난하고 깎아내리는 모습 이미지가 나오고, 그리고 그 앞에 여호와의 천사도 나와 있습니다. 이 대제사장이라고 하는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있다라고 표현했는데, 대제사장은 가장 정결하고 거룩한 옷을 입고 있었어야, 입고 있어야 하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여야 할 어떤 책임과 책무가 있는 사람이기도 했고, 가장 거룩하고 정결한 지성소에 출입하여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가장 깨끗한 모습으로, 정결한 모습으로 유지해야 해, 유지해야 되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성경은 의도적으로 더러운 옷을 입고 있었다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어떤 대제사장이 어떤 당시의 어떤 기능과 역할을 잘 하지 못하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하고 있는 대제사장의 어떤 한 모습, 즉 온 대제사장, 대제사장 한 사람이 더러운 옷을 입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어떤 영적인 침체를 함께 경험하고 있었던 모습을 함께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단순히 여호수아가 재판을 받는 모습뿐만 아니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자리에 재판에 함께하고 있고 재판을 받고 있는 그 심판의 자리에 놓여져 있는 그림을 함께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탄은 여호수아의 죄를 비난하고, 즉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비난하고 있고, 오히려 그러한 재판이 진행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호, 사탄은 이 이스라엘의 죄를 비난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이스라엘 백성을, 여호수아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불에서 꺼낸 타다 남은 나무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 본문 말씀에 사 절 말씀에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을 먼저 읽어보면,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아멘. 여기서 어, 이 절 말씀에 보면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불에서 꺼낸 이라고 하는 표현에서는 무짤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 사용한 단어는 이 꺼내다, 건져내다, 구출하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했는데요. 이 단어는 수동태 분사의 형태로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무엇이, 무슨 말이냐고 하면 누군가의 손에 의해서 건져내어졌다라고 하는 거죠. 어, 정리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사탄은 죄를 지은 여호수아를, 정확히는 죄로 가득 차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죄하고 비난하고 어떤 그러한 심판이 받아 마땅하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하나님, 누군가의 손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건져내어진 상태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즉 불에 탄 그슬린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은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서, 어떤 바벨론에 의해서 철저하게 심판받고 있었던 모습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강력한 손에 의해서 건져내어져서 지금 예루살렘에 놓여져 있는 상태이고, 그러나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지내면서 그 포로 생활을 지내면서 거룩하고 정결하게 살아가기를 힘썼지만, 그렇게 지켰던 그러한 모습들을 유지하고 지켰던 사람들이 있었던 반면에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바벨론에 지냈던 많은 어떤 우상들과 어떤 죄 앞에 물들어지고 엎드려져서 그러한 죄된 모습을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예루살렘에 놓여져 있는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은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히 불에 다 타버려서 더 이상 쓸 수 없고 사용될 수 없는, 버려져야 하는 어떤 그런 나무 조각이 아니라 불에 그슬리긴 했지만 여전히 남아있는, 여전히 소망이 남아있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주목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은 그들의 죄악을 제거해 버려 주시겠다라고 우리에게 선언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는 더러움과 부정함 속에 스스로 정결케 될 수 없는 자들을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강한 능력으로 꺼내 주셔서, 건져 주셔서 그들의 죄악을 제해 주시고 그들을 깨끗게 하여 주시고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수아에게 새로운 옷을 입혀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말씀이, 그분의 강한 손이 여호수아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새롭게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더 이상 우리의 삶에 소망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 우리의 주변의 상황과 환경이 아무런 일도, 아무런 변화도, 어떠한 소망도 찾을 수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 오히려 하나님의 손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서 새로운 삶으로, 새로운 소망으로 인도하여 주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삼 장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구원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장차 올 더 위대한 이야기의 예표라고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정한 구원은, 참된 회복은 장차 오실 한 싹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소망은 긴 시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칠십 년이라고 하는 긴 시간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단 하루에 이루어질 것이라고 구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 우리는 이루어지는 것을 알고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진정한 이스라엘의 회복이 이루어지고 완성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성경의 이야기를 통해서 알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본문의 이야기를 통해서 두 가지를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에게 주신 그 한 싹에 있음을 주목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바라보면서 소망이 어디에 나올지, 우리의 주변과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어디에 소망이 있고 어디에 구원이 있을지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한 싹에 있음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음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사실은 우리 안에서 어떠한 소망을 바라볼 수 없습니다. 우리는 늘 죄에 빠져 살고, 우리는 연약해서 넘어지기 바쁘고, 우리의 마음은 너무나 갈대와 같아서 수많은 환경과 세상의 많은 것들에 의해서 하루하루 매 순간, 아니요 매 초마다 우리의 마음이 요동치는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세상의 것들은 다 더 우리를 속이는 것들로 가득 차 있어서 무엇을 의지하는 것이, 무엇을 붙잡는 것이, 무엇이 우리를 다시 소망으로 구원해 줄 것인지를 우리는 너무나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유일한 소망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늘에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한 싹이 우리에게 찾아왔을 때, 그 싹이 우리에게 돋아나기 시작할 때 진정한 회복과 소망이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우리에게 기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싹을 바라볼 때 참된 소망과 안식이 그분에게 있음을 기억하고 살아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나오면서 살아왔던 긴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의 일하심이 없이, 없이 이루어진 것이 단 하나도 없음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고 모든 것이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여기에 서 있지 않습니까? 그것들 우리가 돌아볼 때 진정한 하나, 진정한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정결하게 하심은 우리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거룩하게, 거룩하게 하시고 정결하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칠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요 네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에 왕래하게 하리라. 아멘. 우리를 구원하시는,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는 것은 단순히 우리의 삶을 성전을 다스리고 지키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세워갈 선교적인 존재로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칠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여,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 왕래하게 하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선교적인 존재로 부르셔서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시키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세워가고 화목케 하는 직분을 맡아 죄에 빠져 살아가는, 더러운 채로 살아가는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께로 초대하고 초청하고 이 성전에 함께 들어오며 나아가며 하나님을 함께 예배하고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그러한 화목케 하는 직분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마지막 십 절 말씀을 살펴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말하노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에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과 안식을 주시는 그 동산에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를 초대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평안과 안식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 평안케 하는 직분을, 화목케 하는 직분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싹을 통해서 주시는 새 이스라엘의 직분이고 사명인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삼일의 모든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선교 중에 있습니다. 우리가 떠나는 선교가 단순히 여름과 겨울에 교회에서 진행하는 어떤 큰 행사 중에 삼일교회가 갖고 있는 가장 큰 행사를 우리가 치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선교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새로운 사명이고 직분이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인생은, 우리의 삶은 단순히 우리가 죄에 빠져 허덕이다가 구원받아서 천국에 가는 그날까지 아, 잘 먹고 잘 살다가 아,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이제 천국에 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평생 남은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가 어디에 있던지 무엇을 하던지 먹던지 마시던지 때를 얻던지 못 얻든지 우리가 믿고 우리가 의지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그 복음의 이야기를 증거하며 살아가는 예수님의 제자로, 그 선교적 증인으로 부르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우리의 삶의 진정한 소망과 평강이, 그 영원한 안식이 하나님에게 있음을 우리만 알고 즐기며 그냥 천국에 갈 때까지 간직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함께 이 평안과 안식을 같이 누리자고 증거하고 나누어주고 알려주며 함께 이 하나님의 나라의 기쁨과 평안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귀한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열심히 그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선교지에서, 우리 일상에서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이 참 기쁨이고 평안이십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에게도 당신에게도 가득할 것이, 다 가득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을 전하는, 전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그 복음으로 살아내는 그 복음으로 충만한 은혜가 먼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어떠한 존재였습니까? 우리는 사실은 불에 타고 있는 존재들이었습니다. 그 나무가 점점 타들어서 거의 타, 다, 다 타서 없어질, 곧 소멸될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우리를 하나님의 강하신 손으로 건져내 주셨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더러운 존재들이었고 심판받아 마땅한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건져내 주셔서 그을린 나무의 상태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자격 없고 연약하고 사람들이 보기에 아, 쓸모없는 것처럼 보여지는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우리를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싹을 통해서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보여주셨습니다. 새로운 생명을 맛보게 하여 주셨습니다. 복음을 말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에게 그 복음의 은혜로 충만한 삶을 살아내는 것, 그것이 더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인 줄 믿습니다. 또 하루를 우리가 살아갈 때에 죄로 소망 없는 나에게 그 강한 하나님의 손이 나를 건져주셨습니다. 나는 아무런 자격도 아무런 조건도 없는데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셔서 그 사랑이 나를 여기 있게 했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내가 오늘도 살 수 있습니다. 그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하고, 그 사랑이 나를 기쁘게 하고, 그 사랑이 나를 뛰게 합니다. 오늘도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넘쳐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기쁘고 넘치는 그 복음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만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여 줄 수 있는 그 선교적인 존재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하루하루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돌아보면 너무나 추운 겨울처럼 소망 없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것만 같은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한 싹이 우리에게 찾아와서 그 겨울을 몰아내고 우리에게 따스한 봄날을 허락해 주신 것처럼 오늘의 하루도 유일한 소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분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드리고 기도할 때 진정한 소망 되신 그분께서 우리의 삶을 만지시고 회복하시는 은혜가 오늘의 하루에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실 때 많은 삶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아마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오셨을 것 같습니다. 그 모든 문제와 삶의 이야기들 속에 유일한 생명과 소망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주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달라고 기도하며 우리의 삶의 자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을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소망 되시는